김지원, 인스타그램에서 특별한 선물에 감사, 김수현일 가능성은? 10월 20일 배우 김지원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수수께끼 같은 게시물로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습니다. 10월 19일 생일을 맞은 그녀는 생일 선물 고마워요. 덕분에 제 생일이 더욱 의미 있었어요. 라는 진심 어린 메시지를 공유했는데 이 메시지의 비밀스런 톤은 즉시 팬들 사이에서 큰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많은 팬들은 이 신비로운 선물이 바로 배우 김수현으로부터 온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팬들은 두 사람이 가까운 모습을 보여준 과거 순간들을 빠르게 떠올렸습니다. 비슷한 옷을 입고 함께 골프를 치는 모습이 포착되는 등 김지원과 김수현은 몇 달간 데이트 루머를 자아냈습니다. 그들의 스크린 안팎에서 보여주는 확실한 케미는 오랫동안 팬들을 사로잡았으며 이번 게시물은 그 불을 다시 지핀 셈입니다. 트위터와 인스타그램 등 소셜미디어는 팬들의 추측으로 금세 들끓기 시작했습니다. 많은 팬들은 김지원의 생일 게시물이 생일 직후 올라왔다는 점에 주목하며 이 타이밍이 김수현이 그녀의 생일을 특별하게 만들어준 것과 관련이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. 팬들은 최고의 커플이라는 의견을 남기며 두 사람이 루머를 확정 지어주길 바랐습니다. 그들의 이름이 온라인에서 트렌드가 되면서 두 사람이 함께 찍힌 옛 사진들이 다시 등장해 그들의 가까운 관계에 대한 논의가 재점화되었습니다. 두 사람 모두 아직까지 루머에 대해 공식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지만 이번 인스타그램 게시물은 분명 새로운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과연 김수현이 김지원의 의미 있는 생일 선물을 준 다정한 주인공일까요? 팬들은 더 많은 단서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